봐봐. 빵! 빵! 오! 빵! 오! <laughs> 빵! 빵! 개좌밥. 빵! 오! 아, 조금 아쉽긴 한데 뭐 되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애매한데 이 정도 일단. 아, 버그로 웜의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버그로 갑자기 얘가 딱 갔는데 어? 웜의 허물이네? 할 수도 있지. 아유, 그러면 좋겠다. 아니, 투게더에 휴방한다고 글 쓰고 어제 집에 갔거든요? 글 쓰고 그냥 성역이나 한 판 해야지, 성역이나 한 판 하고 가야지 하고 돌다가 나옴. 뭐 오늘 할 거는 뭐 헤드헌터 떡커라 자꾸 얘기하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얼어붙은 군단 지금 몇이 77? 77이니까 얘 좀 키우려고 합니다. 예. 아, 근데 리액션 한번 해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서 나온 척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깔고. 어? 가죽 허리띠! 뭐야, 설마 해야? 에이, 설마 아니겠지? 설마. 와! 헤드헌터! 와, 미쳤다! 와, 근데 이렇게 해도 속는 사람들이 있네요. 자, 여기까지 했고요. 예. 요런 식으로 이제 먹었다는 겁니다. 제가 저번에. 자, 근데 이 빌드 지금 렙 82렙이고 꿈틀거리는 초대 한번 가봅시다. 느낌을 보자 한번. 아마 더 세지겠지만 당연히. 과연 어느 정도 느낌일지 현재 상태 점검 들어간다.
Foolish champion.
빡! 아, 좀 생각보다 근데 이거보다는 세야 되는 거 아니야?
Digestion. A feast of muscle.
아직 느낌 원래 이거 한 방에 죽이고 싶은데 나 이런 애들 세지겠지. 예. 아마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자, 일단 바란 얘는 이제 좌밥입니다. 봐봐. 빵! 이것이 바로 낭만. 빵! 오! <laughs> 잠깐만, 이거 드록스도 혹시? 자, 과연 드록스는 이게 될지 안 될지 저도 약간 의아한데 가봅시다.
빡! 오! <laughs> 오, 드록스가 이게 되네요, 되기는? 오, not bad. <laughs> 아, 이거 진짜 드록스 될 정도면 나쁘지 않아. 이게 님들 이게 한번 빗나가잖아? 자, 이게 8중첩 다시 쌓여야 돼요. 0.8초 곱하기 8, 6.4인가요? 자, 한 번 실패하면 이제 6초 동안 기다렸다가 다시 이제 풀딜 빡! 아마 이거 사이러스 1페, 2페, 3페는 한방 컷 될 것 같은데 일반이니까. 하지만 타이밍 잡아야 돼. 자, 여기서 때릴 생각하지 말고, 자, 여기서 때릴 생각하지 말고 meteor 날아오니까 피해. 자, 이때 빡! 오케이, 컷. <laughs> 딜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다. 이게 쉽지 않거든요. 자, 과연 야, 컨트롤 뭐 실수할 거 없어. 빡! 오, 아, 조금 아쉽긴 한데 뭐 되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애매한데 이 정도 일단 메이븐도 일단 가보죠. 일단 일반 메이븐인데 지금은 여기서 아마 저 오라 한 개 더 킬 거거든요. 지금 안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보자. 제발 한 방, 제발 제발. 자, 부탁이다. 아, 다 안 나오잖아요. <laughs> 아, 두 마리 안 나와. 잠깐만. 오케이, 메이븐이 가운데로 왔을 때 그때를 노리자. 이거 안 돼. 피해주고. 가운데 언제 와? 왔다. 이 정도면 되겠지. 간다. 빠! <laughs> 이거다. 오케이, 얘네도 그냥 이제 사실 각도만 잘 맞추면은 컷이고. 가운데 기다려. 나 안 때릴 거야. 가운데 올 때까지. 다 피해. 사이드네 또. 아, 이건 그냥 때려보자. 여기서 한번. 어떤 느낌이야? 다 나왔다! <laughs> 오케이, 다 나오면은 이제 그 한 방 나긴 난다. 거의 딱 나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이동해 빨리. 여기니? 아씨, 바알 스킬 날렸네? 제가 말했죠. 조건부. 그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거? 다른 게 아님. 위치 선정. 자, 여기서 아, 위치 선정 지금 실패했죠? 기다려. 지금 그냥 죽으면서. 아, 진짜 이거 위치 선정이 에바예요, 이거.
자, 아무튼 뭐 메이븐 잡긴 잡는데 좀 아쉽네요 이거. 뭐 템은 기대도 안 했고. 이게 근데 좀 지금 가야 될 게 치명타 100 맞추는 거랑 크리가 좀 낮아요 지금. 신성한 오브 나이스. 아니 이게 잘 뜬다니까 님들. 이거 4층 오면은 애지간하면 이거 신성 보상 나오는 것 같아. 캐릭터 사이즈 100% 한 개 생김. 아 그래요? 제가 헤드헌터를 안 써봐서 그게 생긴지도 몰랐네. 오! 야, 신성한 오브 또 나왔는데요? 아, 성역 진짜 해자다 해자. 이래서 성역을 끊을 수가 없다. 아, 나 배드한데? 문제는 이게 보스. 물약도 아껴보자 최대한. 저 하남자처럼. 아니 근데 솔직히 님들 신성한 오브 4개면은 그냥 갈만도 하지 않나? 아, 근데 나 원죄를 먹긴 먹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잡습니다. 뭐 이걸 설마 못 잡겠어? 패턴 스킵으로 가면 돼. 빵! 빵! 개좌밥. 요 정도. 이지했다. 생각보다는 세네요 그래도. 자, 이렇게 이제 완료를 해서 성역에서 신성한 오브 4개. 아, 진짜 성역 너무 달다. 너무 맛있다.